추석 연휴 기간 코로나 바이러스가 더욱 심하게 기승을 부리며 다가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방역 지침을 잘 지켜서 안전한 생활 공간으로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, 난 코로나 바이러스야. 마스크를 안 쓰고 침 튀기며 얘기하는 사람을 너무나 좋아해. 자, 감염될 준비됐다. 준비됐어. 따!
아우, 짱구야! 마스크도 안 쓰고 돌아다니면 어떡해! 이리 와!
이거 큰일인데? 추석 명절을 맞아 모이는 가족들, 친척들이 거리두기를 지키지 않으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걷잡을 수 없게 퍼질 텐데. 어? 저 녀석 지금 뭐 하는 거야?
안녕, 겨울왕국 안나공주. 나랑 같이 마스크를 훌훌 벗고 추석 보름달 아래서 손잡고 신나게 춤 한번 춰볼까요, my lady?
안 돼, 코로나 바이러스! 너를 백신 접종으로 잡아서 겨울왕국의 차가운 얼음 속에 가둬버리겠어. 에잇!
아! 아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코로나 바이러스는 이 세상의 백신 접종과 철저한 방역으로 인해 지구를 떠납니다. 그동안 죄송했고요. 여러분, 행복하세요.
이 캠페인은 성우 어벤져스 팀의 강희선, 정미숙, 강수진, 전태열, 박지윤, 남도영이 함께했고요. 성우 어벤져스는 매주 화요일 밤 열 시 카카오 음에서 듣고 참여할 수 있습니다.